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셨나요? 꿀맛 같은 휴일로 하루 쉬고 출근하려니 참 힘들죠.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이렇게 힘겹게 출근을 해서 받은 노동소득이 있어야만 경제적 자유를 위한 자본을 모아갈 수 있습니다. 아, 참고로 저는 오늘 휴가입니다. 하루빨리 주 사 일째 근무가 정착되는 날이 오길 바라봅니다. 십이월 결산 주식의 경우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는 올해 한국시장 폐장일까지 주식을 보유해야 하는데요. 폐장일이 십이월 삼십일이고 주식을 매수하고 보유하기까지 이틀이 걸리기 때문에 십이월 이십육일 바로 오늘까지 주식 매수 주문을 넣어야 합니다. 그럼 주주명부에 이름을 올릴 수 있게 되고 내년 이월에서 삼월에 열리는 각 회사의 정기주주총회에서 배당금이 확정되면 주주총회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배당금을 수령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월에서 사월쯤에 배당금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십이월 이십육일이 주식 투자자에게 배당금을 받기 위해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배당 관련해서 여러 개의 뉴스 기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 중에 추천 배당주를 제시하는 기사들이 눈에 띄는데요. 이런 기사들을 보면 위험하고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기업의 건전성과 성장성보다는 단순히 고배당률 기준인 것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어 한 기사에서 고배당 주식이라고 제시한 리스트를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예상 배당 수익률이 오 퍼센트 이상인 상장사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두산, 썅용양회, 기업은행 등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배당률이 제일 높은 종목으로 소개된 두산의 십 년치 기록을 보면 이익이 고르지 않을 뿐더러 십오 년과 작년에는 엄청난 적자가 발생했네요. 배당금을 꾸역꾸역 올리고는 있지만 언제 배당 감소가 발생해도 이상하지 않겠습니다. 이를 반영하듯 두산의 주가는 십 년 전과 비교해보면 연평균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하락했습니다. 다음으로 썅용양회를 볼까요? 기업의 이익은 오래전에 적자가 있었긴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안정적인 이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업의 경우 배당을 지급한 게 삼 년밖에 되지 않아서 앞으로 어찌 될지 모릅니다. 또 작년의 경우 이익보다 많은 배당금을 지급하여서 배당 성향이 백 퍼센트를 넘어갔네요. 벌어들이는 이익에 맞춰서 배당을 줘야지 이렇게 벌어들인 돈보다 배당금을 더 지급하는 경우는 무리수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배당은 결국 이익에서 나온다는 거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 배당은 폭탄 돌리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업은행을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두 기업보다 그나마 상태가 나은 것 같기는 합니다. 다만 이익에 비례해 배당 성향 이십오 퍼센트대에 맞춰서 배당금을 지급하는 경향이 보입니다. 이 말은 기업의 이익이 줄어들면 언제라도 그만큼 배당 감소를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십이 년도에도 그랬던 것과 같이 말이죠. 이렇게 배당 감소의 이력이 있는 기업도 배당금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배당주 투자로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 외에 다른 기업들도 별반 다르지 않는 모습을 보이네요.
이런 기업을 추천 배당주라고 소개하는 기사를 보면 이 기자는 주식을 하지 않거나 최소한 주식으로 돈을 못 벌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런 배당률만 높은 주식에 눈이 멀어 달려들면 배당락만 겁나게 얻어맞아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여 배당금 받은 것보다 더 큰 손해를 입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작년에도 이와 비슷하게 많이 소개된 천일고속의 배당금과 주가를 보면 아마 무슨 말인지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꼭 주식이 아니더라도 본인이 전문성이 높은 분야의 기사를 읽어보세요. 전부 그런 건 아니지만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 이하의 기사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댓글도 정말 어처구니 없는 헛지식을 가진 사람들도 많고요. 반대로 생각하면 내가 잘 모르는 분야의 기사나 댓글은 조심해서 보고 받아들여야 하겠습니다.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결국에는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폴 부르제. 올해의 배당주를 사기 위한 마지막 날인 오늘, 성장성과 배당 안정성을 두루 갖춘 좋은 배당주를 픽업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